안녕하세요. 일상탈출TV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고추는 어떠십니까? 제 고추, 아이고 참 힘드네, 힘들어. <laughs> 이거 보십시오. 이거 오늘 망을 사왔어요. 망을 사서 지금 도착을 했는데 오늘 영상을 찍고 저녁에 농약을 주고 살충제, 살균제 처리하고 망으로 푹 덮을 겁니다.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지금 자, 한번 보십시오. 그냥 그럭저럭 어떻게 참, 아이고 겨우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끝내기로 전부 다 벌려놨죠. 이게 관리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한 달 이렇게 부재 중에 이런 사단이 벌어졌죠. 그나마 다행인 게 저 아카시아나무 저거 다 베어버려서 이제 그렇게 진딧물을 좀 예방했는데, 또 하나의 복병 그놈의 꿩이 그렇게 될 줄, 고추를 먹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자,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중간에 보면요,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 있죠. 이제 이 고추 모종의 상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하나씩 빳빳하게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전부 다 붙들어 매놨으면은 이 말뚝, 그러니까 이 나무 상단까지 올라왔을 겁니다. 지금. 왜냐하면 점 매놓으면은 과번무에서 절간이 아무래도 굉장히 크게 올라오겠죠. 그래서 이제 여름철 추비, 이제 지금 장마 오늘 이제 끝났지 않습니까? 끝났으니까 다른 게 아니고 추비를 하는데, 물론 NK비료도 좋습니다. 근데 가장 좋은 거는 무조건 뿌리가 최고입니다. 뿌리에 좋은 약을 줘야 되고, 미량요소. 제가 영상을 올리면서 매번 드리는 말씀이 뿌리가 좋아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뿌리 없으면은 농사 끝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만큼 길렀는데, 제가 지난번에 이제 한 20일 조금 넘었죠. 20한 5일, 25일 정도 됐을 겁니다. 그 호박하고 그 다음에 그 고추 갔다 오고 나서, 해외 갔다 오고 나서 한 35cm 그대로 있어 가지고 진딧물 피해로 그 문제가 됐던 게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제가 오늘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변해 있는지. 아마 뽑아 버리신 분은 좀 후회를 좀 하실 겁니다. 지금 지난번에 영상 올리고요. 이렇게 했을 때 지금 한 달이 안 된 건데요. 한 30cm 정도 컸어요. 27, 8cm. 여기도 마찬가지로 30. 그러니까 뜨거워도 고추는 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순머지가 온다 뭐 이런 것은 재배 환경에 따라서 조건을 달리 해주면은 그런 일은 발생을 하진 않고요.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제가 그 블루베리 농원님이 이제 그 담배나방 피해 와가지고 똥꾸루마로 고추를 따내고 하우스에서 한 뭐 60, 70cm, 80cm 키운 거 영상에 올라왔죠. 근데 노지에서도 가능합니다. 노지에서도. 어쩌면 노지에서도, 노지가 여름에 더, 물론 뭐 장마가 와서 가범무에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잘만 길러내면은 노지에서도 더 좋은, 더 크게, 그리고 더 마디게 길러낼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벌려놓은 거는 우리 구독자님들 알다시피 내가 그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지금 그늘이 져 있지 않습니까? 그늘이. 이 그늘을 만들어주기 위함이었어요. 이제 장마 끝나고 아무리 영양제를 줘도요, 너무 높은 기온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까? 아무 소용없어요. 고추도, 달린 고추 있는 고추도 되어버리는 판에 이파리라고 성하겠습니까? 낮에 시들시들하다가 해 들어가면 다시 펴주고, 그럼 일은 언제 합니까? 그렇다고 영양제 준다고 효과 보겠습니까? 물론 효과야 보겠죠. 근데 환경을, 재배 환경을 그렇게 만드셔야 돼요. 애들이 그렇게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을. 그래서 제가 재배 원리, 재배 조건, 기본에 충실하라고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거 지난번에 와서 이거 찍어 봤을 때 30도가 넘어가지고 비닐이 까버린 거예요. 일단 30 한 3, 4도 올라가면은 칼슘 영양제 엽면 시비 하지 않는 한은 뜨거워서 애들 뿌리에서 일 못해요. 그 기본입니다. 작물.
그래서 그거 꼭 좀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번에 이 두 포기 기억나시죠? 열매를 따지 않고 그대로 냅뒀던 거죠. 이거 모종 상태 그대로입니다. 10cm나 컸나? 요쪽 줄 있지 않습니까? 표 확 나죠 지금. 그죠? 이쪽 이 줄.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이게 지금 상황이 그렇죠. 진딧물 피해가 와서 제가 지난번에 자료 쟀을 때 그냥 모종 사와서 내가 심은 그대로 가기 전에 35 가서 와서 35cm 내로 머물렀던 성장이 멈춰버린 상황이 있죠. 완전 떡이 졌던 겁니다, 사실. 근데 그 상태에서 지금 한 달 못 되게 해서 지금 이렇게 키워 올라왔고, 지금 고추도 지금 달리기 시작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게 1m짜리 자예요. 거의 1m 됩니다. 이쪽에 좀 큰 데는 요거는 좀 작고요. 요건 70, 요거는 1m 5. 이 줄을 전부 다 고추를 싹 땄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니, 나는 내 생각에는 그냥 뽑아버리고 싶었었는데, 근데 이제 몇 포기씩 이렇게 심으시는 분들 50포기, 100포기 이렇게 심지 않습니까? 잠깐이면 하거든요. 해 넘어가서 타면. 자, 보십시오. 한 달쯤 되니 고추가 이렇게 컸습니다. 그죠? 여기 지금 착가 되고 있죠. 그러면 하나를 따볼게요. 요 정도 꽃이 피고 요 정도 됐을 때, 보통 한 17일에서 한 20일 이상 요 전후에 이 정도 크기가 나옵니다. 이 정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자료 보면 한 60일 정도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제 9월 중순경이면은 이제 첫 고추를 따면 됩니다. 지금 엄청나게 폈죠. 그러면 아무래도 한 40개 이상은 따겠죠. 40개. 이때부터 잘 해야 돼요. 이때부터. 뭘 잘 하냐? 이때부터 추비를 잘 해야 돼요. 근데 맨날 보면은 NK부주래.
우리 오촌 당숙 아저씨 아들내미가 그 당숙집이 잘 살았어요. 근데 아들한테 뭘 줬냐면 용을 아시죠? 용을 줘가지고 돌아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독방 생활을 했죠. 그러다가 이제 한 50 넘어서 죽어버렸는데 똑같습니다. 작물도 많이 주면 탈납니다. 근데 많이 줘서 탈난 거는 못 고쳐요. 근데 병이 온 것은, 부족한 것은 그나마 회복을 할 수가 있어요. 비료를 많이 줘서 할 수 있는 방법, 그밖에 더 있지 않습니까? 맹물 잔뜩 주는 거. 여기다가 쿡 찔러가, 제가 지난번에 한번 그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쿡 찔러가지고 물을 계속 줘서 빼고 여기 해서 풀어주고, 그거밖에 없거든요. 적으면 좀 주면 되지 않습니까? 근데 가장 이상적인 건요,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은 뿌리가 좋아야 돼. 뿌리가 잎이 두꺼워야 되고 커야 됩니다. 근데 기본이 안 돼 있는데 맨날 주는 거예요. 얹혀버려요. 예? 어떻게 할 거예요? 그 얹히면. 그럼 이렇게 얘기하자고. 좋아지는 약이 있는데 얹힌데, 농작물이 얹힌데 먹는 푸는 약은 있습니까? 없잖아요. 저요, 요소비료 고운 거, 굵은 거, 그 두 가지. 그 다음에 복합비료 5가지, 7가지 들어가 있는 거. 그 다음에 미량요소 1kg짜리 하나. 그 다음에 뿌리 밝은제. 그리고 살충제? 아예 안 돌렸어요. 그냥 써요. 병 한번 오면 어떡합니까? 농약방 가면은, 자 보세요. 살충제, 살균제, 뿌리 밝은제, 영양제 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돈 7, 8만원 후딱 터져요. 거기다가 또 추비까지 해주래. 그럼 10만원 후딱 들어요. 근데 꽁새끼 이렇게 따먹고, 저도 지금 총채 와가지고 문제가 됐지 않습니까? 다 좋아요. 아니, 그 NK비를 안 줬어요, 이거. 그냥 복합비료만 준 거예요. 복합비료 아직 남았어요, 지금 저기. 물론 밑거름 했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있지 않습니까? 그냥 내년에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적정량 시비하고, 비료포대에 써 있습니다. 고추 심을 때는 몇 포기 넣으라고 시비하고, 이거 경운 안 한 겁니다. 그냥 흙만 떠서 올린 겁니다. 시비하고, 그리고 요소비료 너무 주지 마시고 복합비료 몇 번 주고, 그 다음에 고형비료 있으면은 한 20일 간격으로 꽂아 주십시오. 고추와 고추 사이에. 그리고 미량요소 뿌리 발근제 계속 한번 시비해 줘 보십시오. 그러면 아마 내년에 그렇게 해보시면은 많은 거 얻으실 겁니다. 지금 착과 잘 되고 있지 않습니까? 얘들 내일 모레 지금 날 뜨거워지니까 팍팍 커요. 물 줘놓으면은. 그래서 기본만, NK비료가 중요한 게 아니고 뿌리가 좋은 미량요소, 아미노산, 발근제가 중요한 겁니다. 뿌리 만들어 놓고 다음 생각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